오늘은 미역국을 만들 거예요. 이미 다 잘려서 말려 있어서 간편하게 쓸 수 있어요. 우선 한 줌 넣고 한 번 더! 아참, 저는 2인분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좀 양이 적어 보여서 한 번 더. 몇 그램인지는 몰라요.
마늘이 없어서 우선 garlic powder를 한번 써보려고요. 가능하겠죠? 저는 참고로 요리 똥손이긴 합니다. 한 5분 정도 물에 불렸는데 벌써 다 불어난 것 같아요, 대충. 그리고 미리 소분해 둔 소고기. 부위는 모르겠어요. 그냥 집에 있는 거.
재료를 다 넣고 끓이기만 하면 끝!